제가 요즘에 영상 작업을 하면서 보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히스토리 채널에서 하는 60 데이즈인 교도소 라이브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무슨 프로그램이냐면 60일 동안 일반인 참가자들을 받아가지고 교도소의 위장 생활을 하게 하면서 교도소 내 범죄들이나 비리들을 찾아내서 교도소의 환경을 개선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담은 프로그램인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몰랐던 세상인 교도소의 모습들을 되게 낱낱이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보다 보니까 좀 이상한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소개를 시켜드려볼까 합니다. 진짜 이상해. 일단 들어봐. 아메리칸 갱스터. 일단 영상은 교도소 아침에 누군가 풋볼 내기에 판돈을 훔쳐가서 누가 훔쳐갔어? 하면서 화를 내는 재소자의 모습을 비추면서 시작을 합니다. 밤사이에 누군가 이 판돈을 건드린 거지. 그런데 선생님이 떠든 사람 나와 한 것도 아니고 범인이 그렇게 말한다고 순순히 나올 리가 없으니까 일단은 조금 어수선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나중에 시간이 좀 흘러서 알고 보니까 이 교도소 안에 수감되어 있는 블러즈라는 갱단의 단원 중에 한 명이 이걸 훔쳐갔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이 사실을 알아챈 블러즈의 차기 분대장, 그러니까 부분대장 같은 사람이 훔쳐간 애한테 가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조용히 돌려주라고. 다른 사람들 물건을 훔치면 안 된다고. 그랬더니 훔친 애가 막 반발을 하죠.
아니 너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하면서. 그래가지고 이 부분대장이 안 되겠다, 옆동에 있는 분대장님한테 구타 및 가혹행위 해도 되는지 여쭤봐야겠다 하면서 옆동 분대장님한테 가가지고 현 상황을 보고를 합니다. 그랬더니 분대장이 옆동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막 화내면서 돌려주라고 해요. 안 돌려주면 내가 넘어가서 혼쭐을 내버린다 하면서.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분대장이 나서서 사건이 마무리가 되는구나 했는데 갑자기 부분대장이랑 짬이 얼추 비슷한 부부분대장 같은 얘가 그 의견에 반대를 하기 시작합니다. 돌려주지 말자고. 왜? 몰라! 그냥 마음에 안 들어잉. 여기서부터 상황이 어지러워지기 시작하는데, 뭐 아무튼간에 서로 점점 의견이 엇갈리면서 이 부분대장과 부부분대장 사이에 분위기가 과열이 되기 시작해요. 야, 그래도 돌려줘야지.
야, 그래도 돌려줘야지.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그러면서 둘이 막 싸우기 직전까지 가는 거예요. 아우, 이걸 한 대 줘 말어.
때려봐, 때려봐.
그렇게 몇 번을 더 주고받다가 결국에는 이 부분대장이 못 참고 선빵을 한 대 때리면서 싸움이 시작이 돼요. 아우, 못 참겠다 꾀꼬리 하면서 그렇게 몇 대 서로 치고받고 싸우더니 갑자기 옆에서 지켜보던 다른 블러즈 멤버들이 와가지고 막 밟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보면서 아이고, 분대장이 돌려주라고 했는데도 안 돌려주겠다고 뻗팅기다가 결국에는 다구를 맞는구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양쪽을 다 패고 있더라고. 부분대장이랑 부부분대장이랑 둘 다. 왜? 몰라! 그게 룰이래. 블러즈라는 갱단은 원래 갱단 멤버가 아닌 다른 사람들 앞에서 싸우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싸움을 누가 부추겼던 간에 그냥 둘 다 공평하게 맞는 거야. 게다가 여기서 포인트는 판돈을 훔쳐간 애도 때리고 있어요. 여기서 한 번 더 어지러워져. 아니, 너는 진짜 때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룰인 건 알겠는데 적어도 너는 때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손에 들려있는 거 그거 판돈이잖아. 얘네들 그것 때문에 치고받고 있는 거잖아 하면서 너무 어지럽더라고. 그냥 이 영상을 보고 있는데 내 뇌가 되게 힘들어하는 게 느껴져. 내 전두엽이 상식에 의거해가지고 반박을 하려고 하는데 이 영상 자체가 그 모든 것들을 부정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잠깐만, 아니 다굴까지는 그럴 수 있다 칩시다. 근데 그냥 이렇게 둘 다 좁히면 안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평등했죠?